같은데? 열심히 하려는 것 같은데?
설마.
프레야가 이걸 왜 해? 어? 뒤로 빠지네? 어, 헬벤인데? 야, 해줘도 너무 뒤까지 뒤로 빠졌다. 아, 이거 포커싱 개빡이다. 이거 좆됐다. 이거 지금 못하는데.
아, 좆됐다 이거. 빠지는 속도가 살벌하네 우리 팀. 캐서디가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거.
이 속도로 해줘야 돼 지금.
솜브라네.
아,
정신 차려보자 우리. <laughs> 내가 좀 더 빠리피킹 해볼게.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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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가 없네.
아, 언젠간 기지에 가게 되겠지.
어차피 못하는 거 무리야.
보이는데?
어차피 팀원도 다 잘하는 것 같은데.
와, 안 뺏겼네.
오, 이거 안 뺏겼네. 어, 이거 지금 버스 이거 지금 좀 하이큐야 이거. 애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보니까 하이큐야. 포커싱도 잘하고.
잘하네. 어, 야, 왜 나한테 왜 자꾸.
아이, 아이고, 앞으로 못 찔렀네. 이 준호가 링을 깔아주지 좀 앞에. 씨.
예, 공부할게. 걱정 마 얘들아. 아, 더 버틸 수 있었는데.
링, 링을 안 깔아주네 앞에.
너무 무리한다고? 그냥 아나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나가 나을 텐데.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근데 그러면 준호가 힐 다 해야 되는.
근데 내가 어차피 못 살아서. 아, 개핀데.
안 되쥬. 솜브라 따위 어림없죠.
배송이에요.
그래, 링 깔아줘야지. 오케이, 맞돌진. 오케이, 나이스.
예.
못 비볐쥬.
어, 맞돌진을 했어? 레전드. 캐리.
나이스. 아, 일 인분 하기 너무 힘들다. <laughs> 씨발, 왜 이렇게 잘하냐, 다.
예, 킬금.
아니, 너 진짜 잘한다.
<laughs> 킬금.
뭐냐?
딜금 딜금. 야, 저희 뒷라인 족밥 새끼들이야. 걱정하지 마.
아, 뒷라인이 족밥인가 보다, 저기가.
너 그냥 버티면 이겨.
여긴 뒷, 여긴 뒷라인도 빡이야.
어, <laughs> 저기 뒷라인 개족밥.
준호 씨발 존나 잘해, 이거.
솜브라 뭐 없어.
두 눈을 감고
프레야님 먼저 가셔야지. 메인 딜님 먼저 가셔야지.
아, 씨발, 특전도 없고 나 어떡하지?
아, 우리 맨딜님 지켜.
나 특전도 없고 어떡하지? <laughs>
머리만 잘 안녕.
시그마. 솔저 애쉬. 꿀띠.
그래.
뒤졌다 니네.
야, 이속을 시, 해줘도 줘야지.
지켰.
히, 히속 못 쳤어, 지금. 이거 못 간다.
어그로 끄는 중.
그걸 끌었어?
프레시컷. 아나 원일. 나이스. 너 사려봐 일단.
응.
어, 됐다. 이제 이제 진출해도 돼. 아니면 저거 먹거나 거점 먹거나.
와, 잘한다, 준호랑 해저드. 와, 씨, 존나 잘한다.
고맙다. 너무 고맙고. 개꿀버스 디.
이거, 이거 그리고 벤처가 존나 잘했어, 방금 또. 힐 밴 날라와, 얘들아. 힐 밴은 계속 날라와.
아, 죽었다 이건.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이거 여기 뚫어야 되는데?
수면 맞았어.
와, 그 그냥 가서 뚫어버리네.
너 방벽 생각해야 돼.
아이씨.
준호가 힐을 못 주네. 준호도 가끔 쿠키 줘야 돼.
아, 방면, 방면, 방면.
오! 고맙다.
아이, 졸라 잘한다.
오, 힐 밴 뭐야.
저 특전이 없어요. 아, 너무 빨랐나?
아니야, 천천히 이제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하면 돼.
아 씨발 방금 잘못했다. 와, 개 던진 거 우리 팀이 또 살려줬다.
가즘 대머리. 해저드 대머리.
벤처가 또 살려줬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헐.
아, 이걸 또 죽.
와, 존나 달달하다 버스.
그러게.
와, 해저드 진짜 존나 빡이다. 이거 뭐야 이거?
나만큼 하는 듯.
뭐라고 하는 거야?
발굴 개시!